나에게서 해방된다는 것은 구원받지 못한 상태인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해방되는 구원의 축복과 복음의 사람으로 변화되어가는 치유의 축복과 다른 사람을 구원하는 전도의 축복을 받은 것입니다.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이 치유와 전도의 축복을 받으려면 세 가지 집중 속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첫째로 제한된 집중입니다. 제한된 집중은 우리의 생각을 복음에 집중하는 기도로 바꾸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생각이 중심되는 것은 곧 나 중심이기 때문에 불신앙, 염려, 불안 등에 빠지게 하고 성령의 인도가 아닌 인본주의를 쓰게 하지만 기도가 중심되는 것은 하나님 중심이며 기도로 집중할 복음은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입니다. 둘째, 선택된 집중입니다. 선택된 집중은 제한된 집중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붙잡고 집중하는 것입니다. 혼자의 시간에 복음을 누리는 기도에 집중하면 예배를 통해 하나님이 성취하실 말씀을 주시는데 거기에 집중하면 말씀이 살아 역사할 것입니다. 셋째, 원네스 집중입니다. 원네스 집중은 모두를 살리는 집중으로 주신 말씀으로 나를 살리고 만남을 살리고 현장을 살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형통하게 하시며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먼저 혼자의 시간에 제한된 집중하고 예배 시간에 받은 말씀으로 선택된 집중하고 현장에서 원네스 집중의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